오늘의 1분 운동. 안녕하세요. 옹진군보건소 운동 알려주는 남자 옹알남 김정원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운동은 굿모닝 굿모닝입니다. 굿모닝은 허리 근육, 등, 엉덩이, 허벅지 후면을 강화시켜 멋진 뒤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바로 시작해볼까요? 먼저 양 발을 어깨 넓이로 벌려줍니다. 이어서 손은 뒤통수를 감싸줍니다. 이어서 허리와 가슴을 펴고 호흡을 마시며 내려갔다가 호흡을 내쉬며 다시 올라옵니다. 참 쉽죠? 주의할 점. 내려갈 때는 허리와 등이 굽어지지 않게 주의해줍니다. 조금만 내려가도 좋으니 무리하지 않고 허리 질환 혹은 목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전문 의료인과 상담 후 운동을 진행해주세요. 언제나 안전, 안전, 안전! 오늘 하루 운동 끝!